안녕하세요. 인조이중년입니다. 이날은 경기도 가평에 있는 양떼 목장을 갔습니다. 몰랐었는데 검색을 하다 보니까 대관령 양떼 목장이 아닌 경기도 가평에도 양떼와 알파카라는 동물을 목장에서 키우는 그런 곳이 있다고 해서 여기에 왔습니다. 이곳은 가족 단위 아이들과 연인끼리 와서 직접 체험을 할 수 있는 조금은 특별한 그런 곳이었습니다. 관람 후에는 커피와 음료도 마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일로와. 온다. 해봐. 잘 온다. 아,
먹이 주나 싶어서 오는가 보다.
배고파?
조금만 기다려.
배고파? 기다려. 그 뒤에 하고 앞에 하고. 입으로 해줘, 입으로.
이거 봐, 이거 봐.
입으로 줘.
어머. 이게 봐. 막 올라탄다.
응, 달라고.
자, 어머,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자. 어머. <laughs> 우와. 없어, 이제.
내 손 핥는 거 봐.
웬일이야. 미안해. 저기 앞에 있어. 다 먹었어. 까지 따라왔어. 이거.
자, 따라서.
아이, 수고했어.
자.
아이, 수고했어. 아이, 잘했어.
맛있어? 너도 왔어? 안녕. 얘 봐. 얼굴 내놓고. 쟤 좀 봐.
와, 여기는 일반 그 체험이 아니다. 완전히 진짜 리얼이네.
얘 봐.
이렇게
하나 줘.
냄새 맡고 있어? 안녕.
좋은가 봐. 줘봐. 오! 이 새끼 나한테 침 뱉었어!
얘네들.
맛있어?
이거 보자. 이것도 당신 줘요.
내가 오늘 따라오는 거 봐, 이거. 또 침 뱉었어, 씨. 나 먹어.
얘네들은 좀 <laughs> 양은 귀여운데.
이제 없어. 없어.
뭐?
<laughs> 한 통 더 사와봐. 어, 잘 먹는다. 야, 귀여워. 잘 먹어라.
맛있어? 아니, 하나씩. 기다려. 기다려. 어, 너도, 어, 너도. 응. 아우, 잘 먹네.
응. 먹어. 안녕.
기울여야지. 이렇게 세워야지. 소리 나는 거 봐!
너 그만. 어, 물거 안 나. 너도. 너도. 너가 계속 오면 어떻게 해?
빨리 달래.
ASMR이네.
얘는 갈색이다. 귀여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가 지대가 높아서 조금 바람이 더 부는 것도 있는 것 같고. 와, 앞에 view가 끝내줍니다. 뻥 뚫려가지고 그냥 산이네. 이제 다 둘러보고 나가는 길입니다. 나가는 길도 이렇게 깔끔하게 아름답게 잘 꾸며놨더라고요. 가족 단위나 연인, 부부들이 한 번쯤 바람도 쐴 겸 해서 여기 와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경치도 아름답고 공기도 좋고 베이커리 카페에서 음료와 차, 빵 등을 또 먹을 수가 있고요. 저는 오늘 굉장히 만족한 여행이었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더 재밌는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